전에 우리 보혈을 지나 이 찬양 드리면서 말씀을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 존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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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할렐루야. 오늘 이사야 삼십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존귀한 겸손한 자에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히스기야 왕에 대한 말씀이 자세하게 소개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 하면은, 어, 타락한 유다 나라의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회복시킨 왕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타락한 유다 나라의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킨 왕이라면은 정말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아닌가 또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앗수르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 정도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는데 앗수르 군대가 약 십팔만 오천 명 정도 되는 엄청난 숫자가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그 엄청난 군사들을 물리칠 수 있는, 그리고 멸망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적이 나타났던 것을 우리는 또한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도 그를 죽을 병에서 고쳐주는 그 놀라운 축복을 받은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였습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히스기야는 하나님께로부터 크게 한번 따라합시다. 대단히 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냥 적당하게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유다 나라의 타락한 모든 영적인 것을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으로 다시 회복시켰을 뿐만이 아니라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멸망시켰으며 죽을 병에 걸렸던 히스기야가 다시 고침을 받아 생명을 십오 년 연장받는 그러한 은혜를 받았으니 방금 따라서 하신 것처럼 대단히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큰 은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산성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왕 우리가 축복을 받고 이왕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히스기야처럼 따라서 합시다. 큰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아멘. 큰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대단히 큰 은혜를 받은 히스기야였지만은 안타까운 것은 신흥 강대국이었던 바벨론 왕이 회복을 축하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누구를 보내느냐면은 사신들을 보내는 장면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신흥 강대국 바벨론 왕이 회복을 축하하기 위해서 사신들을 보냈을 때에 히스기야가 한순간에 실수를 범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우쭐한 마음이 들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교만한 죄를 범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역사였고 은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잃어버리면서 마치 자기가 능력이 있고 자기가 힘이 있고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했다라는 그런 착각 속에 빠지는 죄를 하나님 앞에 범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우쭐한 마음이 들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교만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고 은혜였음을 한순간에 잃어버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이 얼마나 강력하고 부강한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신들에게 무엇을 보여주느냐 하면은 왕궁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누려왔던 모든 환경, 보물 창고까지 문을 열어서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국가를, 국가의 어떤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면은 적군과 싸워서 정말로 승리해야 될 그런 엄청난 무기고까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 열어서 그들에게 자랑 삼아 자세히 알려주고 보여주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게 됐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는 왜 교만해졌을까요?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정말로 끝까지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생각하고 정말 인식하면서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도 부족했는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한순간에 정말 잃어버리는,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영적인 시야가 가려졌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한순간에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모습으로 점점 타락되어져 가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신자들은 모르지만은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믿음의 성도님들이라면은 다 아는 것이겠습니다마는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깨닫는 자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좋은 환경을 가졌던, 그렇지 못하던, 나름 건강하던 건강하지 못하던, 자녀들의 모든 앞길이 열렸던 그러지 못하던, 아무튼 간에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깨닫는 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도님들에게 공급해 주시는 은혜가 바로 뭐냐면은 마음속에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삶에 있어서 활력이 생기고 정말 가능성이 있다라는 긍정적인 의식을 가지고 꿈과 목표를 향해서 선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님의 크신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씀드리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으며 우리의 삶의 모든 직장과 사업장과 일터 속에 개입하셔서 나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인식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성도님들은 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늘 감사와 그리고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성전 속에 항상 내주하시고 역사하셔서 아무리 큰 장애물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능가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찬송이 떠오릅니다. 찬양이 떠올라요. 모든 것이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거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요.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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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할렐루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문제는 히스기야처럼 우리의 시선이 주님이 아닌 다른 것에 쏠려 있다라든지, 특히 우리의 시선이 나 자신에게 빼앗길 때가 있다면은 우리는 그것을 느끼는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할렐루야, 우리는 정말 주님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시야에 눈을 뜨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주님이 아닌 다른 것, 특히 나 자신에게 빼앗기게 된다면 그 순간부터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을 사랑했던 순수한, 순수한 마음이 변질되기 시작할 뿐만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교만이 싹이 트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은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교만은 절대로 끝이 좋지 않습니다. 아멘. 이 교만이라는 것은요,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절대로 끝이 좋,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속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교만이라는 것은 절대 끝이 좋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사람을 망하게 하는, 망하게 만드는 첫 번째 원인은 잠언서에서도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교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한 마음이 생기셨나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 그러한 것이 생겼다면은 빨리 우리 영적인 정신을 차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교만이라는 것은 망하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면은 결론적으로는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혹시라도 교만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과는 죄송합니다마는 절대로 함께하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해주고 또한 권면도 하지만은 그래도 되지 않을 때는 그 사람과 가까이 하게 되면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인 시야가 가려지고 영적으로 병이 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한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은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고 깨어있지 아니하고 분별하지 못하게 된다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한순간에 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교만할 때 생기는 또 하나의 재앙적 결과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따라합시다. 자랑하면 빼앗깁니다. 아멘. 교만할 때 생기는 또 하나의 재앙적 결과는 자랑하면 빼앗긴다라는 거예요. 어느 날 교만해진 히스기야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와서 하나님의 중대한 심판이 있을 것을 선포하는 모습을 오늘 이사야 삼십구 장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교만해진 히스기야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그가 자랑했던 모든 것을 바벨론에게 빼앗기는 날이 분명히 올 것이라고 분명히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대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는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언한 대로 모든 것을 한순간에 바벨론에게 완전히 빼앗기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제 있었던 그러한 예화인데 제가 어느 예화집을 한번 찾아서 읽다 보니까 정말 너무나도 좋아서 제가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일본의 마스, 마스시타 그룹 회장이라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그 사람 이름은 마스시타 고스스케라는 그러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경영의 신으로 불리는 큰 기업가로 알려져 있다는 거예요. 성공 비결을 이 고스스케라는 사람에게 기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공 비결을 묻는 기자에게 이렇게 또한 그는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 대답하느냐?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세 가지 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첫째는 가난한 것이 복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세 가지 큰 은혜를 받았는데 어떤 은혜냐? 첫 번째는 가난한 은혜를 주신 것이 너무 감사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허약한 체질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못 배운 것이 나에게는 감사가 감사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이제 고스스케 이제 기업가에게 기자가 되묻습니다. 아니 회장님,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은 회장님에게 가장 큰 약점이 아닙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회장은 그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기자님, 나는 가난했기 때문에, 크게 한번 따라합시다. 부지런히 일할 수 있었습니다. 기자님, 나는 가난했기 때문에 부지런히 최선을 다하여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은혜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자님, 나는 허약했기 때문에 건강에 더 힘을 쓸 수, 쓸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이렇게 구십 세가 넘어서까지 건강하게 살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못 배웠기에 정말 모든 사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내가 스승으로 인정하고 스승으로 삼아 그들에게 주어진 모든 장점을 배우면서 내가 구십 세가 넘도록 살게 된 것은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드린 것처럼 자랑하면 모든 것을 우리는 한순간에 빼앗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성경대로 우리가 겸손하면 얻게 된 것이 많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 앞에서 낮추라. 따라합시다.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할렐루야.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여주신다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늘 보좌를 다 버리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 상에서 한마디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에 기록되는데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자기 자신의 뜻을 꺾으시고 결국 십자가에 달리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엄청난 교훈을 주는데 그 교훈의 말씀이 바로 뭐냐면은 겸손의 극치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흘 만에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하늘로 올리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군의 주로 삼으사 온 천하 만물을 말씀으로 다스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자랑하면 빼앗기지만은 예수님처럼 우리가 철저히 겸손해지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그 엄청난 은혜와 축복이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앞에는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두 갈래의 길이 있는데 첫 번째 길은 바로 무슨 길이냐? 교만의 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 길은 바로 겸손의 길이 있습니다. 타락한, 우리의 타락한 본성은 교만이 더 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겸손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느끼고 경험하지만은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늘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자연스럽지만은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능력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늘 깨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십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삼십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겸손한 자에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기로 아버지 하나님 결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은 이후에 지금까지 저들이 아버지 지내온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엄청난 사랑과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은 한순간에 아버지 하나님 자랑하며 교만에 빠지는 삶을 산 적도 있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저들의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겸손의 모습을 철저히 닮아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만을 자랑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을 온전히 닮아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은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엄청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